안녕하세요. 아빠곰TV 아빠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머큐어에 나와 있습니다. 머큐어는요, 음, 가족방들이 많은 그런 호텔이고요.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 하지만 어, 가족들이 오시기에는 최적화된 그런 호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머큐어 저하고 함께 같이 가보시죠. 가겠습니다. 머큐어 호텔의 디럭스룸 한번 가보시죠. 문을 열고 나오시면요, 들어오시면 아, 왼쪽으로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아, 샤워 부스가 있고요. 욕, 욕조는 없어요. 네, 샤워 부스가, 자, 샤워를 하실 수 있는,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화장실도 보셨죠? 세면대가 있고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조그만한 탁자, 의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네요. 안전금고, 그 다음에 가운이 있고요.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어, 다리미하고 다리미 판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리미 쓰시나요? 호텔에 오셔서. 자, 여기는 옷장입니다. 네, 옷장이 큼직합니다. 네. 여기는 여분의 비계가 있을까요? 어, 여기는 비어있는 수납장입니다. 여기도 비어있는 수납장. 그리고 커피포트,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음, 차들, 어, 커피들 이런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겠죠? 역시 냉장고네요. 냉장고는 이 방 크기하고는 맞아요. 이 방 크기하고는 맞습니다. 이런 방에는 큰 냉장고가 필요 없죠. 음, 티비 있고요. 열어볼까요? 여기는 빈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업무 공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콘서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불도 켜고요. 자, view는요, 수영장 view입니다. 수영장 view고 창문이 있어서 담배를 태우실 수가 있습니다. 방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흡연이 안 되는 non-smoking room이고요. 하지만 물어보니까 여기서, 예, 물어보니까 여기서 이제 담배를 태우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창문을 열고. 자, 중요한 거는요, 창문이 있는 방이 있고 창문이 없는 방이 있습니다. 둘이 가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약을 하실 때 창문이 있는 방을 예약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희한하게 팬이 좀 돌아가네요. 이런 거는, 음, 좀 <laughs> 위험스러워요. 저는 제 개인적인 기준은 끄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아, 시스템 에어컨인가요? 어, 에어컨이 저기 보이고요. 자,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사람들이 좋아해.
တချို့ကတော့ကြိုက်ကြတယ်ပေါ့န ကိုယ့်ကိုယ်လည်းစားချက်ပြုတ်စားလို့ရတယ်။
자, 머큐어 호텔 육 층에 왔습니다. 아, 육 층은 로비가 좀 응접실이라고 하나요? 이런 게 좀 공간이 남아 있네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대화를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여기는 노보텔하고 같은 계열의 회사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음, 노보텔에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친환경적인 그런 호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가시는 방은요, one bedroom입니다. One bed, one bedroom kitchen room이죠. 자, 보시면 큼직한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가 이 정도면은 쓸만하죠. 진짜로 요리를 하실 수 있는 재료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싱크대, 냉수, 온수 다 나옵니다. 음, 물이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커다란 인덕션이 나와요. 인덕션, 커피포트, 그리고 덕션, 어, 덕트가 있네요. 덕트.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은 이런 잔들하고 이런 것들이 보이겠죠? 자, 커피잔, 그릇, 그리고 접시. 여기는 쓰레기통, 그리고 수저, 조리 도구들이 보입니다. 여기는 뭐 냄비나 이런 건, 아, 이런 거는 저기 설거지 퐁퐁 이런 게 있네요. 자, 냄비가 여기 있을 텐데요. 아, 여기 있네요. 냄비하고 조리 도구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식탁이 보이고요. 어, 구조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자, 거실에 딸려 있는 화장실이네요. 자, 보시면 세면대, 샤워부스. 보세요. 예, 상급 룸으로 오니까 벌써 공간이 넓어졌습니다. 아까 기본 방은요, 사실 샤워 공간이 좀 작았어요. 예. 근데 여기 오니까 one bedroom부터는 샤워 공간, 샤워 부스가 좀 커집니다. 그리고 세면대, 어메니티들. 어메니티들이 조금 좀 더 줬으면 좋겠는데 면도기 같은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이건 뭔가요? 이 공간이 저건 독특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옷장이네요. 그리고 safety box. Safety box도 좀 독특하네요. 네, 세이프티 박스가 어, 좀 큰, 큽니다. 어. 그리고 다리미판하고 가운, 헤어드라이어, laundry bag이 보이네요. 어, 독특해요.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스탠드, 음. 그리고 룸 서비스를 시켜 먹을 수 있는 건데요. 햄버거 가격이, 어, American beef 버거가 십삼 불이네요. 십삼 불. 예. 뭐 다른 호텔에 비하면은 저렴한 편입니다. 예, 다른 호텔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티비, 그리고 탁자. 음, king size 침대인가요? Queen size 침대인가요? 제가 볼 때는 king size 침대, queen size 침대 그 중간 같은데, king size 침대보다는 약간 작은 것 같아요. 자, 열어볼게요. 자, 오늘도 양곤은 비가 부슬부슬 내립니다. 우기라. 자, 문을 열고 나가시면요, 베란다가 있죠. 네. 그리고 view는 풀장 view입니다. 수영장, swimming pool view예요. 보여주시죠. 예전에는 이 앞에 있는 residence들, 이런 콘도들이 꽤 비쌌어요. 네, 지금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담배 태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담배 태우신 분들 바로 나가서 담배 태우시면 되니까요. 자, 모던하고 앤틱합니다. 에어컨 한번 보여주세요. 에어컨. 에어컨이 좀 오래되긴 했는데 지금 바람도 잘 나오고 시원합니다. 네, 팬도 좋고요. 네. 이건 connecting room인가요? 네.
Connecting. Only six floor. We have connecting door.
Connecting room. 여기는 같은 방이에요? Same, same time room?
Uh, actually, uh, we have already locked it, but if you want to use with a family or something, you can also open the door.
아, 오케이, 오케이. I understand. 예, 어, 예, 여기.
The connecting doors are only located on the sixth floor, so the rest are normal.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죠, 여러분? 아이를 데리고 오시면은 전자레인지가 필수입니다. 예, 전자레인지 용기도 이게 준비가 돼 있네요. 이런 거는 세심한 배려가 있는 거예요. 예. 다른 데는 전자레인지 용기가 없으면 애들 먹이는 건데 막 그 플라스틱에다 데울 수 없잖아요. 이런 거는 굉장히 잘 해놓은 거라고 생각해요. 자, 특이한 게요, 여기는 방 세 개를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예, 가족 단위 분들 오시면은 침대가 지금 두 개밖에 준비가 안 돼 있죠. 그러면 방을 털어서 쓸 수가 있어요. 몇 개까지요? 총 세 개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대가족이 오셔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겠죠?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시죠. 네, 저희는 Connecting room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아까 그 방에는 손님이 옆에 있어서 문을 못 열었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불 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는 수영장 view였죠. 구조는 똑같아요. 구조는 똑같고 지금은 city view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반대쪽 view죠. 저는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view는. 자, 앞에 보면은 연못이 좀 보입니다. 네, 연못도 좀 보이고 아직 공사 중인 건물이 좀 있네요. 이쪽 view가 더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 탁 트여 있잖아. 네, 탁 트여 있으니까 이쪽 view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connecting room 보실게요. 자, 아까랑 구조는 똑같습니다. 자, 아까 여기 오시면은요, 방이 따로따로예요. 예, 방이 따로따로고 옆으로 넘어가시면 똑같은 구조의 방이 또 나옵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면은 세 개까지 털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총 여섯 분이 잘 주무실 수 있겠죠. 네, 네, 좋아 보여요, 이런 거는. 자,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있죠. 옆방에서 너무 시끄러우면은 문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문 두 개입니다, 여러분. 하나 아니에요. 이쪽에서 열고 이쪽에서 닫고. 예, 그런 거는 있는데 옆에서 너무 시끄러운 그 손님을 만나거나 그러면은 좀 괴롭겠죠. 네. 장단점이 있습니다. 똑같죠. 냉장고, 전자레인지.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자, 머큐어 호텔의 two bedroom입니다.
Two bedroom deluxe.
Two bedroom deluxe라고 그러네요. 자, 주방 공간에 들어오시면요, 냉장고, 싱크대, 인덕션, 덕트가 있죠. 아까하고 똑같아요. 여기 뭐 주방 도구들이 있고요. 다 똑같습니다. 접시가 아까보다는 좀 늘었네요. Two bedroom이라. 그리고 뭐 쓰레기통, 퐁퐁. 그 다음에 특이한 게요, 뭐가 들어가냐면 세탁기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two bedroom부터는 세탁기가 들어가요. 그리고 똑같이 microwave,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자, 구조가 좀, 통로가 좀 있네요. 보이네요. 짐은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음. 자, two bedroom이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아까보다는 상당히 좋아졌어요. 넓어졌어요. 네, 넓어지고 응접 공간이 충분할 정도로 어, 넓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죠. 어, 여긴 구조가 좀 독특하네요. 자, 들어와 보시죠. 화장실 옆에 싱글 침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은 애들은 여기서 재우면 되겠죠. 자, 그리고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욕조는 이곳에는 없어요. 자, 화장실 변기 있고요. 샤워 부스도 어, 넓습니다. 아까 처음에 기본 방보다는 훨씬 넓어요. 이 정도는 돼야 사실 화장, 화장, 저기 샤워를 할 수가 있죠. 아까는 좀 작았다. 네, 그리고 세면대, 업무 공간도 보이고요.
자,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옷장. 그리고 거실하고 침실 공간을 나눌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어, 블라인드가 있네요. 어, 이런 건 굉장히 세심한 거예요. 예. 아까 전 투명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 여기도 역시 옷장. 자, master room으로 가보실게요. 자, 이곳이 방을 두 개를 튼 게 아니라 two bedroom입니다. 공간을 나눌 수 있는 문이 있어요. 문이 있고 master room이죠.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은 부부는 여기서 주무시고 아이, 아이들은 저쪽 방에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나가실 수 있는 베란다가 보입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보고 나가볼게요. 문을 열고 나가시면요, 네, 여기서 뭐 담배 피실 수 있고 뭐 잠깐 바람 쐬실 수 있죠. 안전 난간이 조금 더 높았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약간 이렇게 배꼽까지 오니까 뒤에서 누가 밀면 <laughs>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는 듭니다. 네. 자, 들어오시고요. 자, master room에 딸린 화장실로 가볼게요. 자, 업무 공간. 역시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네, 욕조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세면대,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어, 샤워가요, 샤워 부스하고 욕조하고 같이 쓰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구성이. 자, 뭐 그렇게 two bedroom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구성이. 그리고 굉장히 큽니다, 공간이요. 어, 가족들끼리 여기서 대화하실 수도 있고, 식사하실 수도 있고, 요리하실 수도 있고, 잠은 또 따로 자, 주무실 수 있고, 어, 나쁘지 않아요. 네. 자, 이렇게 됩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시죠. 아니, 괜찮아요. <laughs> 거기 숨어있지 마. <laughs> 예, 저희는 two bedroom에 왔습니다. 방금 보신 거는 two bedroom deluxe room이었어요. 차이는 약간밖에 없다 그러는데 한번 뭐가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죠. 세탁기 똑같습니다. 세면대 똑같고요. 인덕션, 덕션, 냉장고, 오븐 레인지, 아, 전자레인지 다 똑같아요. 자, 구조를 볼게요. 구조는 master room입니다. 아까하고 똑같아요. 아까하고 똑같은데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아, 보시면은 화장실도 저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네, 화장실도 큰 차이가 없고요. 마스터룸에서는 똑같은 것 같아요, 구조가. 그리고 거실이죠. 음. 거실이 아까보다는 작아요. 네, 아까는 상당히 거실이 좀 넓었죠. 근데 아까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실이 좀 작고요. 자, sub room으로 가볼게요. Sub room도 역시 싱글 침대 두 개 구성 같고요. 자, 요 sub room은요, 음, 지금 싱글 침대 두 개가 돼 있는데 미리 말씀을 하시면 더블 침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 어, 샤워 부스가 아까보다는 조금 작아졌어요. 예, 그 차이는 있네요. 뭐 같은 가격이면은 제 생각에는 처음에 봤던 deluxe, deluxe double bedroom을, 어, two bedroom을 숙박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좀 좋은 방으로 가, 들어가시는 게 더 낫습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네, 저희는 머큐어 호텔의 가장 큰 룸이죠. three bedroom에 나와 있습니다. three bedroom은요, 한 층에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일단 세탁기가 보여요. 그리고 커피포트. 주방 공간이 확실하게 빠져 있습니다. 자, 가구들은 조금 오래된 게 보입니다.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인잔, 컵 다 있습니다. 여기는 조리 도구가 좀 보이겠죠? 자, 쓰레기통, 조리 도구들 다 보입니다. 조리 도구 다 있어요. 접시도 충분합니다. 특이하게 토스트기가 있네요. 네, 토스트기가 있네요. 그리고 이런 식기들, 냉장고 사이즈는 one bedroom, two bedroom, three bedroom 다 똑같습니다. 좀 이런 건 차별을 좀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안에는 이런 용기가 들어 있습니다. 자, 주방, 아이고, <clears throat> 거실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거실 공간은요, 총 여섯 명이 한꺼번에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다. 식탁이 꽤 큽니다. 그리고 소파, 응접실 공간이죠. 이런 것들은 다 빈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티비, 티비도 좋은 거 씁니다. 엘지 거예요. 스탠드, 업무 공간 이렇게 따로 있고요. 자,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 나가보진 않을게요. 베란다 공간이 거실에 딸려 있습니다. 근데 아마 여기는 바로 맞은편에 집이 있기 때문에 커튼을 좀 치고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통로를 지나서 첫 번째 sub room입니다. 첫 번째 sub room입니다. 자, double bed가 들어가 있네요. Double bed가 들어가 있고, 창문이 열리나요? 음, 창문이 안 열리는 구조입니다. 창문이 안 열리고요. 여기에 화장대나 업무 공간 겸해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safety box는요, 어, 요구하시면은 여기다 넣어줄 겁니다. 여러, 여러 가족들이 오시는 경우에는 각자 safety box가 필요하잖아요. 안전금고가 넣어줄 겁니다. Sub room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거실 공간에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 겸 욕실이 하나 있어요. 자, 세면대, 화장실, 그리고 샤워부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sub room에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sub room이 첫 번째 sub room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자, 업무 공간, 옷장, 마찬가지로 침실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요구를 하시면요, 더블 침대로 바꿔줍니다. 더블 침대, 싱글 침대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티비도 있고요. 자, master room입니다. 자, master room은 역시 공간이 좀 크게 나왔죠. 그리고 master room에는 safety box가 있습니다. 그리고 master room에는 베란다가 딸려 있죠. 조그마한 베란다가 딸려 있네요. 어, 요 view는 괜찮네요. Master room view가 좀 괜찮네요. 연못 view입니다. 연못 view. 네. master room에 딸려 있는 화장실이 있죠. 자, 화장실에는 어, 그렇게 뭐 크진 않습니다. 욕조도 생각보다는 크진 않아요. 근데 뭐 욕조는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화장실, 세면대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샤워를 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하고 욕조하고 같이 붙어 있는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요, 하나 더 보너스가 있습니다. 자, 어떤 보너스가 있냐면요. 어, 잠깐만요. 예. 자, 여기 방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옛날에는요, 이런 방이 가정부라든지 좀 작, 자, 지금 좀 작아 보이죠? 가정부라든지 집에서 일하는 그런 친구들이 이 방에서 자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방을 따로 하나 빼놓은 건데 창고로 쓰셔도 되고요. 뭐 장기 거주하면서 집안일 할 친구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주, 자라고 해도 됩니다. 예. 문 열어놓고 자라고 하면 됩니다. 예. 자, 다음 방으로 가시죠.
네, 저희는 머큐어 호텔의 아, 헬스장, 수영장이 있는 일 층으로 나왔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시면요, 탈의실하고 수영, 저기 샤워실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옷을 갈아입고 수영을 즐기시면 돼요. 또 헬스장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헬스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어우 시원합니다. 어, 에어컨을 가동을 해놨네요. 자, 여기 보시면 뭐 그렇게 뭐 기구들이 뭐 넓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프라이빗하게 운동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동네 헬스장에서 보던 것들이죠. 뭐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없어서 혼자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장점이죠. 자, 수영장을 한번 가보시, 가보실게요. 자, 수영장입니다. 어, 물이 상당히 깨끗해요. 깨끗하고 그늘이 지기 때문에 햇볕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아, 이런 건 장점이죠. 자, 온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음, 역시 온도는 적당합니다. 근데 약간 추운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수영장 물이 따뜻한 거를 좋아해서 아, 이쪽은 좀 따뜻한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리고 앉으실 수 있는 이런 파라솔, 아, 의자들 이런 것들도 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깊이를 보여주시죠. 깊이는 사 점 오 피트입니다. 사 점 오 피트고요. 어린이, 어린이 수영장은 저쪽에 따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어린이 수영장 한번 가볼게요. 자, 이런 호텔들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수영장이 조금 더 컸으면 좋을 뻔했는데, 아, 규모에 비해서, 어리, 저 수영장 규모에 비해서 어린이 수영장이 좀 작은 편이네요. 자, 여기는 어린이 수영장이라기보다는, 어, 저기 아이들, 어, 영유아 수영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삼십 센티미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조식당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조식당은요, 일 층 리셉션 바로 옆에 있어요. 네, 아, 바하고 같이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제가 좋아하는, 네, 술들이 보입니다. 몇 가지가 보이네요. 자, 안녕하세요. 네. 자, 조식당에 오시면은 여러분 조식당이 생각보다 규모가 있습니다. 꽤 커요. 네, 꽤 크고 음식들은 이곳에 다 세팅이 되겠죠. 첫 번째 이곳, 저번, 두 번째 세 곳, 여기 이런 곳에 다 세팅이 될 겁니다. 네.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네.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은 여기 와서 먹고 제가 영상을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머큐어 호텔 탐방이 끝났고요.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